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꿀팁 꿀카입니다. 오늘은 BMW 5시리즈 소식을 말씀드릴 건데요. BMW 5시리즈의 다양한 혜택들부터 왜 5시리즈를 사는지, 그리고 5시리즈를 어떻게 구매해야 할인을 많이 받고 출고할 수 있는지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BMW 5시리즈를 구매하는 이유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무이자 할부가 됩니다. 무이자 할부가 되기 때문에 선납금이 많다면 이자 없이 차량을 운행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좋고요. 두 번째는 월납입금을 낮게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할부도 있고 일반 리스도 있습니다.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선납금이 조금 많고 월납입금을 조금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고요. 나는 초기 비용은 없는데 월납입금은 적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 리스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무이자 할부, 스마트 할부, 일반 리스인데 이 세 가지 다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의 상황에 따라 말씀드린 이 금융들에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그 부분은 제가 확실하게 상담 도와드려서 금융 비용을 최대한 아낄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할인입니다. 예전에 벤츠 E200이야 할인이 많이 돼서 E200을 조금 샀었는데 옵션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할인이 높아도 5 시리즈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죠. 지금 E200은 할인도 줄었고 5 시리즈 할인이 베이스로 선택했을 때 최대 800만원, 900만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잘 구매한다면 높은 할인 받고 출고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할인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BMW는 딜러사마다 할인이 다릅니다. 특히 내가 지방에 거주하고 있다, 내가 전라도 쪽에 거주하면 보통 내셔널, 경상 쪽에 위치하시면 동성 이런 곳을 이용하시는데 아무래도 근처에 전시장이 있다는 이유로 할인이 좀 적습니다. 물론 나는 그냥 할인이 적어도 근처가 좋다라고 하시면은 할인은 좀 덜 받고 집 근처에서 사는 것도 괜찮지만 할인을 100만원, 200만원 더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서울 쪽 전시장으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근데 서울 쪽 전시장이라고 했을 때 BMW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느 전시장으로 가야 하는지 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소비자분들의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은 BMW 전시장별로 할인을 비교해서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 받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저는 리스, 렌트, 할부, 현금 싹 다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할부, 리스 다 비교해드려서 어떻게 구매하셔야 가장 좋은지 안내해드릴 테니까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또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수입차에 대한 할인과 정보, 국산차까지 모든 꿀팁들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이번 BMW 5 시리즈 소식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의 모든 꿀팁을 알려드리는 꿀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